국가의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이 국가 간의 또 호혜적 정의를 선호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국가 간에 있어서 어느 지켜야 될 정의가 있고 서로 이제 호혜적 선의를 베풀 그런 것을 선호하더라라는 거예요. Give priority, 우선순위를 준다는 거죠. 우선시한다는 거예요. 국익을 우선시함으로써. 국가 간의 정의나 호혜적 정의를 선호하는 건 맞지만 국익 우선이 먼저다라고 하는 것이 포인트네요. 국익 우선이더라. 대조적으로 cosmopolitan 하니까 전 세계적인이란 뜻이에요. 국제적인 분배적 정의라고 하는 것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류라고 하는 것에 인간에게, 인류에게 무엇이 좋은 일인지를 강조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국익하고 지금 반대되는 것만 캐치하면 되거든요. 예, 됐죠? irrespective of니까 관계없이, 뭐 국가 정부라든가 정부와 관계없이 이 강조하고 있더라. 분배적 정의를 강조하고 있다. 더 공평한 분배, 부의 분배 같은 걸 포함해서. 개인과 대표자들이 있는데 이익 그룹입니다. 이익단체라고 부르죠. 이익단체들의 대표와 개인들이 존재하는데 클레임, 주장하는 거예요. Planet Earth, 지구라고 하는 행성을 대변한다고 주장하는 이익단체들이 있지만 그들의 견해는 덜 효과적이다. 국가의 대표들의 those는 view겠네요. View보다 덜 효과적이니까 국가의 대표들의 견해가 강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뒤에 나온 내용들이 뭐 호혜라든가 여러 가지 뭐 국가 간에 있어서 분배적 정의라든가 지구를 위한 대표들이 있다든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것은 국익 우선주의를 강조하는 것 같아요. So far as는 뭐뭐 하는 한, 공통된 이익, 인류의 공통 이익이 존재하는 한, 인류의 공통 이익이 음, 좀 어려운 단어네요. articulate 하니까 자세히 설명될 수 있고 aggregated 결합될 수 있는 한, 인류의 공통이익이 설명될 수 있는 한, 그들은 공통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주권국가에서 나오게 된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공공선이라고 하는 것은 보여진다. 국가의 이익이라고 하는 프리즘을 통해서만 보여줄 수 있다. 국가의 이익이 있어야 공공선이 있다라는 거죠.
현실적으로 보편적인 이념이라고 하는 것. 얘가 주어고 are이 동사니까 이렇게 해보자고요. 국가에 의해서 espoused, 옹호되어지는, 지지되어지는, 상당히 어려운 단어 많이 나왔네요. 국가에 의해서 지지되어지고 옹호되어지는 보편적인 이념이라고 하는 것은 악명 높게 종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특별한 국익에. 특별한 이익이 우선이라는 말이죠. 결론적으로는. 보편적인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것은 공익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공익이라고 하는 것이 특별한 국가의 이익에 종속된다니까 국가의 이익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예요. 계속해서 도달되어지는 어떤 합의도, 이게 공공선이죠. 도달되어지는 합의라고 하는 건 국가 간의 합의인 거잖아요. 이 것들도 흥정이나 타협에서부터 옵니다. 관심보다는 인간, 전체로서의 인간이니까 공공이죠. 공공에 대한 관심보다는 타협과 흥정거리더라라는 거예요. 합의도. 유엔과 같은 국제적인 단체조차도 take heed of, 숙어예요. 뭐뭇을 중시하다, 우선시하다라는 뜻이에요. 국제적이고 배분적 정의를 우선시하는 유엔조차도, 이 단체조차도 do so, 그렇게 한다. 그렇게 하는 거니까 분배적 정의를 이룬다 라는 거죠. 뭐 한 후에 make sure, 이익을 보장한 후에. 이익. 누구의 이익? 자국의 이익. 근데 이 국제단체는 자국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 유엔의 이익이 되겠죠. 유엔 국가들의 이익입니다. It is not at the expense of, 희생하지 않고 이익을 구성원 멤버들 답으로 보여지고요. 모든 어, 모든 그 회원 국가들이 실행한다, 분배적 정의를 그들의 시민들을 위해서. 분배적 정의에서 틀렸습니다. 이익이라고 했었어야 돼요. 이거 이해됐나요? 이익이라고 했었어야 돼요. 그 다음 그것의 가치는 일치합니다. 보편적 가치 전 세계. 아니죠. 지금 이익 이야기하는 거니까 정반대입니다. 각각의 정부는 다른 정부의 이익 틀렸죠. 자신의 정부라고 했었어야 돼요. other가 틀렸어요. 정부는 준비되었다. 그들의 힘을 제한하려고 개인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니죠. 국익 우선이라고 했죠. 그래서 약간의 표현들이 달랐지만 얘만 얘네들을 희생하지 않고니까 보장한다라는 거꾸로의 의미가 돼서 일 번인 것 같아요.